네 얼굴 브랜드?
아, 아, 너 그걸 봤냐.
아, 진짜. 한 명만 맞자.
아, 진짜. 아, 존나 세네.
누굴 쏠 차례였더라?
아, 나 진짜 이 첫판에 다 밀었냐?
그만 좀 맞자.
내 차례였더라.
야, 들어가.
아, 갱승제 차례였지.
어?
아, 뭔데? 뭔데? 저 뭐냐고. 아, 근데 아이번이라서 이거 얘들 레, 좀 이따 레드 먹고 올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볼 때.
어.
완전 멋진 대사가 떠올랐었는데.
아이고, 아이고, 개새끼 오는 거 아니야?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아, 그니까, 존나 무서워.
아.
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
야, 맵 잘 봐. 나 첫판이라 맵 리딩 안 된다.
어, 어.
내가 징크스다.
우리 집을 체계적으로 가야 돼, 알겠지?
왜? 기분 나빠?
타워 건들지 마.
아, 겁나 세.
음.
너 힐 없잖아.
그런 게 왜 필요해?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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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라고! 아니, 플래시 왜 써?
빼라며!
아니, 걸어가서 살잖아. 나 힐 있다고.
너 없잖아!
울트라 메가 폭풍 파워건 있으면
나 힐 있, 아, 없네? 뭐야, 언제, 아, 맞다. 아까 썼지. 뭐야, 야, 좆될 뻔했네, 우리.
이거 큰일 날 뻔했네, 미친 새끼야.
아,
그 또라이네, 이거. 야, 아이번 있다.
내가 친다. 내가 친다. 건들지 마라. 죽여버린다. 치지 마라.
나 미쳤어.
치지 말라 했어.
의사도 그러더라고.
와, 이 새끼 아주 그냥 정신 못 차리는 새끼야.
어.
너 지금 꿈에서 게임하냐?
<laughs>
오십오 초 남았다, 너.
싹 날려버리는데 생각 따윈 필요 없어.
왜 이렇게 약하지? 야, 야, 일로 와봐.
어?
이거, 이거, 뒤질 각이거든?
가만히 있어봐.
저거 먹게?
생각 좀 해.
아니, 뒤질 각.
보긴 뭘 해?
나이스! 솔킬!
도망가!
이게, 이게, 이런 구도일 때 있잖아.
바보,
어.
우리가 싸우면 안 돼. 그냥 무조건 집 가야 돼.
주먹밖에 몰라.
오케이.
<clears throat>
모두 계획된 거야. 방금 전에 말이야.
오, 아, 까비. 미드 진짜 아깝다.
응, 니 얼굴?
아, 유치하다, 유치해.
총알 받아라.
아, 씨앗 안 나오네? 조졌네.
당연하지. 내가 돈이 어딨냐.
그래, 니 얼굴처럼. 야, 킨지 십 분 됐어, 십 분. 아, 뭐 십 분 됐는데 삼백 명 본다고 존나 뭐라 하네, 뭘.
아, 완전 멋진 기술이 떠올랐었는데.
니도 뭐 내가 십, 뭐 십 분 만에 뭐 내가 뭐 오천 명 봐야 돼요? 왜 그래, 맨날. 한두 번도 아니고. 아, 근데 브랜드 왜 세냐?
오, 쎄, 브랜드.
호수가 지금
아, 정말 지루해지는데.
캐릭터인데? 나랑 같이 도는.
과일은 바보, 주먹밖에 몰라. 차차차.
<gasps> 존나 쎄.
아, 씨발. 아, 이거 진짜 이거 빡치네.
나 의사도 그러더라고.
올라가 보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은신, 은신. 피치 은신이야.
응,
모두 계획된 거야. 방금 전에 말이야.
아, 구도가 존나 안 좋아. 쓰레기야.
응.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아, 존나 얄밉네, 진짜 저거. 어? 훔쳤어, 슈발.
이 새끼 어디 갔냐.
뭐 할 차례였더라? 아, 깽판 칠 차례였지.
브랜드 저기 있다.
나름 신경 좀 써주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네.
블루를 브랜드가 양도당했, 양도했, 양도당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쳤다고? 내가? 어머, 아직 누굴 안 만나보셨네.
아니, 왜 씨발 자꾸 쓸데없이 쉴드 쓰는데, 이 병신아.
네가 못, 뭐, 네가 못 피할까봐.
뭔 개소리야.
너 못 피하고 다 쳐맞잖아. 안 쓴다, 그러면?
내가 너야?
안 쓴다.
내가 너야?
그래, 내가 징크스다.
실도 안 써준다.
기분 나빠?
미친놈.
와.
다 맞아버렸어?
아, 아파. 와.
아, 브랜드 저 새끼 존나 아프네.
씨발.
쟤 다 이제 육 될 것 같아. 야, 나 아직 멀었는데.
바뀔 때가 된 것 같은데? 다른 총들한텐 비밀이야?
아니, 타워 압박이 가능하지가 않네. 구도가.
아, 우리 퍼블 미션 있지.
뭐라고? 안 들려! 듣고 싶지도 않고!
퍼블.
와드 없냐?
아이고, 회장님 어서오세요. 꾸벅.
아, 귀여운 척 하는 거 봐.
얌전하게 놀아볼까?
존나 재수없네.
막 이래.
아이씨, 너 귀여워 보였냐? 야, 적당히 해.
에이, 꾸벅, 꾸벅이, 씨발.
아무도.
그럼 귀여운 척 하는 거지 뭐냐?
아니, 내가 안 보이니까 꾸벅 하는 게 안 보이니까. 아, 진짜.
아, 나 진짜 이 새끼 뭔가 망상증 있어.
막 날려버리는
아, 너 띠바
회장님, 아, 이,
생각 따윈 필요 없어.
망상증 있어.
야, 이거 내가, 아, 근데 못 가는데, 여기,
야, 야, 거기 조심해. 너 거기 왜 갑자기 달려가.
야, 야, 걱정하지 마. 아,
진정해. 그래봤자 죽기밖에 더 하겠어?
너 와드 없지?
야, 돼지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나 이거 <clears throat> 땡겨 먹을 거야.
어, 들켰는걸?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그런 게 왜 필요해?
야, 어떡하지?
좀 죽어주셔야겠어.
오케이, 좋았어.
도망가!
아, 육을 먹지. 아, 브랜드 육인데, 이거.
내 팬 정말 많지.
큰일 났다.
별 다른 게 없어.
아, 뭔 어장관리야, 얘들. 미쳤어? 야, 야, 앞에 막아. 막아, 막아.
뭐, 어디 가서 뭐, 제가 물고기란 뜻이에요?
너 거기서, 거기서 막고 있어. 아,
물고기 닮았다고?
건 아니라고.
아, 아, 조심해. 슈, 슈발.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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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나 왔어. 꺼져, 이제. 꺼져. 빨리 씨앗 사.
에이.
꺼지라고.
야, 빨리 먹어! 나 경험치 이거 하나 먹으면 육 되니까 빨리 지금 쳐! 그렇지.
세슬세중한 기회를 주지. 끝이야.
아유.
좀 웃어보실까?
그래, top 잘, 탑, top 잘 버티네, 그래도.
판만 존나 보네. 말파 불쌍한 새끼.
울트라 메가 캡숑 파워건 같은 게 있으면 어떨까?
어, 다행이다.
노플, 노플. 어, 나 그만 터져. 아, 뭐야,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적을
나이스! 야, 너 잘한다잉!
마지막 위험해서 난 죽어.
빠지! 나이스! 개 나이스. 아, 다행이다.
아니, 씨발, 내 씨에스! 어, why!
미쳤다고? 내가?
<laughs>
어머! 아직 누굴 안 만나보셨네.
아, 카직스 이번에 사 킬 먹었다. 잡을라나?
아, 내가 더블 맞춰줬어야 되는데.
야, top이 포블 먹겠는데?
내 팬은 정말 많지.
우리 팀 top이?
별 이유는 없어. 예쁘게.
빼, 빼, 빼. 거기, 딱 거기 들교까지만 해. 룰루 할 때. 알겠지?
어. 야, 내가 알아서
거기서 너가 더 할 거 없어.
모두 계획된 거야.
해. <laughs> 야, 나도 알아.
방금 전에 말이야.
스킬 빠질 때.
아, 좀 주, 주둥이 좀 닥치세요.
저렇게 훈수 두는 걸 좋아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할
뭐야?
아이고.
차례였더라? 아, 깽판 차례였지.
브랜도가 안 보이는걸? 저기 있다. 아, 우리가 밀렸다, 야. 포블 실패다, 야.
아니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bottom 타만 누가 먼저 밀냐, 그거야.
아, 진짜?
응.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주먹밖에 몰라.
놔주라고.
아, 라, 그냥
와, 야, 너 잘한다. 오늘 왜 그러냐?
어. 어, 밀어야 되는데.
막 날려버리는데 생각 따윈 필요 없어.
커더라, 있지.
어.
나름 신경 좀 써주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네.
야, 근데 아이번이 안 보이는데 너 어떡할 거야?
좋았어, 좋았어. 무리를 해서라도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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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밀겠는데? 야, 밀어, 밀어, 밀어!
야, 꺼져, 꺼져! 꺼져!
안 돼, 안 돼, 안 돼!
왜 안 되는데?
아, 나 그, 아, 너 타워에 먹는 게 걱정이 돼가지고. 돈 때문이 아니고.
지랄, 돈 때문이었잖아.
<clears throat>
아, 지렸고. 아, 우리 민호 형님 팔구이 개 감사합니다.
백모티이이 좋다.
아, 나의 거의 별풍 실력으로 팔백구십이 개 받아버리기. 자, 야, 이제 십오 킬 하면 된다. 십오 킬 하면 천 개 더 받는다. 알겠지?
아, bottom 내가 다 밀었는데 왜 네가 잡냐, 그걸? 아, 씨, 내가, 내가.
야, 지랄, 내가 방금 트위치 내가 따가지고 민 거잖아. 아니, 양심 있냐? <laughs> 내가 방금 트위치 죽여가지고 타워 민 거잖아.
<clears throat> 복다리님 어서오세요.
어? 아니라고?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맞아, 아니야.
전장의 지배자.
아,
너 솔직히 그 크로마백 안 꼈으면 너 이번 판 말렸어. 너 참 들깨가지고. 너 근데 지금 왜 잘 되는 줄 알아, 게임?
왜?
새로운 스킨이랑 신이 나니까 정신이 바짝 들어서.
지랄하지 마. 넌 그냥 너 승급전이라서 빡세게 하는 거야.
결론, 결론 누구 덕분에? 나 덕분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쟤 마나 없는데? 지켜! 불, 불 붙었어! 아, 저거 올라프와. 안 돼, 안 돼, 안 돼. 빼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몰라, 나 쉴드 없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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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도망가! 얌전!
아, 집 갔다 온다. 너 혼자 막을 수 있냐?
막 이래.
아니, 막 하지 마.
가만히 있어봐.
저 지금 승급전 일 패 중이에요. 아이고, 난리 났다. 어머머머, 어머. 아이고, 우리 팀 징크스 다 없다.
아, 저 새끼 왜 저기 있냐? 미친 새끼.
십오 킬, 십오, 십오, 오, 십오 데스는 하지 마.
아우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 죄송한데 저 주둥아리 닥치고 하시면 안 될까요?
일곱 시? 일곱 시?
리얼, 니 얼굴? 아, 나 몰라. 지금, 나 지금 일어난 지 별로 안 돼서 정신은 못 차리겠어.
잠깐!
어, 발견.
완전 멋진 대사가 떠올랐었는데.
어, 깜짝이야.
뭐라고? 안 들려. 헤드폰 깎고. 아, 녀석은 말이야. 소리 질러도 소용없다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판 십오 킬 못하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팔백구십이 개 받은 걸로 퉁쳐.
그렇게 더 하겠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라고? 내가? 어머! 아, 요즘 안 만나면
아, 뭐야, 얘 안 잡는 거였어? 아, 씨발.
삐져라, 씨발.
와! 나이스!
어머, 어쩌나. 일부러 그랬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좀 느린 것 같아.
야, 오늘 약간 느낌 좋다.
부럽지 마.
내 생각에는 오늘 다이아 일에서 연승할 것 같은데?
지금 못생긴걸.
아니야.
오빠 승급전이 고비다.
바이는 바보, 주먹밖에 몰라. 차차차. 총을 바꿀 때가 된 것 같은데? 다른 총들한텐 비밀이야?
빠밤빰빰빰.
가만히 좀 있어봐.
저기 있을 것 같아, 뭔가.
뭐 할 차례였더라? 아, 깽판 칠 차례였지.
어, 탈리아 위험한걸?
네 얼굴 위험하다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냥 미드 민다.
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
야, 야, 그거 버텨봐.
어. 아, 지금 말파가 걸었어, 지금. 이걸.
내 생각이야?
깜짝 놀랐네. 트위치 노플.
적을 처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주 장난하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얘네 그냥 게임 포기했는데?
아니, 이거 쟤네 생각이 없는 거야. 쟤네 지금 네가 top에 있어서 억지로 싸우려고 했어. 지금 갱제가 지금 억제기 다 밀었거든요.
엎드려! 동작이야.
그래가지고 저쪽이 판단 미스한 거지.
그래도 소용없어.
너무 무리했어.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하나님 거기 있다. 텔 탔다.
내 벨트 정말 많지. 별 이유는 없어.
아, 인스타 본인 맞아요. 제가 도용할 게 어디 있습니까? 헐퀴! 어, 힐 바티.
뭐야, 피 안 차네. 이거
죽었어, 그냥. 설마, 설마.
음, 음, no, no. 내가 살아있어.
원했어?
나이스!
나 이거 살려줘야 돼.
죽고 싶지도 않고.
아라미 사진 보면 느끼는 게 여자 사진 믿으면 안 된다.
의사도 그러더라고.
아, 참.
십인정.
아니, 아, 님들 왜 맨날 왜 제 얼굴에만 그렇게 관심이 많아요?
십인정. 십인정.
아,
십인정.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날려버리는데 생각 따윈 필요 없어.
제가 뭐 얼굴로 먹고 사는 사람도 아니고, 갱제처럼 못생겨가지고 불쌍해가지고 먹고, 먹고 사는 사람도 아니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괜히 무안하니까 내 탓해버리기.
야, 야, 야!
힘들어, 씨발, 뭐 이렇게. 누나 이렇게.
트위치, 야, 야, 야! 어.
니나, 니나 뒤지지 마세요. 어, 뭐, 아니.
아, 왜 오냐고!
아니, 씨발. 어, 그러면, 그럼 뒤져?
아, 아, 나 피 없었었는데 네가 구원에 왜 들어와? 기분 나쁘게.
춘영인가?
커, 커져라, 선착순 한 명 써준다. 누구 써줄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기분 좋다.
아, 일 승 일 패다.
야, 왜, 야, 야, 진짜 우리 웬일로 첫 판부터 이기냐?
조졌다. 조졌다.
우리 항상 첫 판 오늘 느낌 좋지 않냐? 가자.
아, 근데 우리 팀 잘했어.